사람인.
안녕하세요. Weekly 공채 브리핑 김희선입니다. 사 일간의 연휴가 있었는데 어떻게 잘 보내셨나요? 오늘은 특별하게 면접 전형 특집으로 준비해봤습니다. 롯데, 두산, 삼성그룹의 면접 방식에 대해 알려드릴 테니까요. 모두 채널 고정! 그룹별로 전반적인 면접 흐름과 특징적인 면접 종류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롯데그룹은 학력 및 전공을 보지 않는 블라인드로 진행이 되고 하루 여덟 시간 동안 보는 원스톱 면접으로 유명하죠. 오전 여덟 시부터 직무 역량 검사를 시작으로 구조화 역량면접, 피티 면접, 토론면접, 임원면접 등이 오후 네 시까지 임의의 순서로 진행됩니다. 계열사별로 진행하는 면접 종류가 조금씩 다른데요. 피티 면접은 롯데마트, 롯데백화점 등에서는 실시하지 않는다고 하고요. 영어 면접은 롯데백화점에서만 필수적으로 실시하고 토론 면접은 대부분의 계열사에서 실시한다고 합니다. 토론 면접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려드리자면 제비뽑기로 정해진 한 가지 주제에 대해 지원자 여섯에서 여덟 명이 말하는 방식으로 토의에 가까운 형태라고 합니다. 주의해야 할 점은 사회자가 따로 정해져 있지 않음에도 시간 내에 해결 방안 등 결론을 도출해야 하기 때문에 역할 수행을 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의견을 경청하고 여러 의견들의 절충안을 찾아내는 연습을 평소 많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구조화 역량 면접, 무슨 면접인지 감이 잘 안 오신다고요? 사실은 간단합니다. 일반 실무 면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면접관 두 명에 지원자 한 명으로 진행이 되고요. 자기소개서를 중심으로 질문하는 압박면접 스타일이라고 해요. 사전에 자기소개서 내용을 꼼꼼히 숙지하고 거짓말은 절대 금물이라는 것 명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두산그룹은 일 차 면접에서 에스아이, DISE 면접을 보고 이 차는 임원 면접 순으로 진행됩니다. 에스아이 면접과 DISE 면접, 다소 낯설 수도 있는데요. 에스아이 면접은 타 기업들의 실무진 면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DISE 면접은 피티 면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에스아이 면접은 면접관 세 명과 지원자 한 명으로 구성되어 약 한 시간가량 진행됩니다. 지원자의 대답에 꼬리를 무는 질문으로 이루어진 압박 면접 형태이고 면접관들은 말을 길게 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대답은 간략하게 하는 것이 포인트라고 하네요. DISE 면접에서는 글, 그림, 그래프, 표 등의 자료와 함께 기업이 처한 상황이 주어집니다. 자료는 약 이십 페이지 분량, 지원자는 오십오 분간 주어진 자료를 분석해서 앞으로의 해결 방안을 제시하면 됩니다. 발표는 전지의 내용을 작성해서 오 분간 진행하며 발표 후 십오 분간 질의응답이 있다고 합니다. 경제 관련 신문을 꾸준히 읽어두는 것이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는 두산 인사 담당자의 팁을 꼭 기억해두세요.
삼성그룹은 인성면접, 피티면접, 토론면접, 임원면접을 공통적으로 실시합니다. 그런데 토론면접의 경우 실시하지 않는 계열사들이 있다는 것 알아두시고요. 이번에는 삼성그룹의 피티면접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피티면접은 주로 전공과 관련된 문제들이 나온다고 하는데요. 큰 주제 세 개 중에 한 가지를 고르면 다시 그 주제의 세부적인 문제와 함께 사십 분의 시간이 주어집니다. 면접장과는 다른 별도의 공간에서 문제풀이를 한 후 면접장에 들어가게 됩니다. 화이트보드에 판서를 하며 발표를 하고 발표 후에는 면접관 네 명이 피티 내용과 관련된 질문과 인성 관련 질문을 한다고 하네요. 피티 면접 대비를 위해서는 기초적인 전공 지식도 놓치지 말아야겠습니다. 취업 성공의 마지막 단계인 면접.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컨디션 조절, 시간 관리 진짜 중요하니까 끝까지 최선을 다하시고 여러분들 언제나 빠샤 빠샤 파이팅입니다. 그럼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